필기할 땐 역시 블루블랙 아니겠어요? 저도 색깔 잉크 참 좋아하지만 회사에서 쓸 때는 소위 전투용으로 불리는 잉크, 격식 있으면서도 남의 눈에 좀 안 띄는 어두운 잉크를 찾게 되는 것 같은데요. 검정색 잉크는 또 은근히 심심해서 필기용으로는 아무래도 블루블랙 잉크에 제일 손이 자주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늘 아래 같은 잉크는 없다라는 말도 있듯이 잉크 이름이 블루블랙이라고 해도 브랜드별로 모두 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나만의 블루블랙 잉크를 찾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해봤습니다. 매일매일 쓰게 될 나만의 반려잉크 함께 찾아볼까요? 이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대략적으로 괜찮은 잉크 후보군 한번 추려보시고요. 한 3mm나 5mm짜리 소분 몇 개 구매하셔서 테스트 해보시고 그중에 괜찮은 것들을 본병으로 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블루블랙 잉크는 필기용으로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잉크 발색은 회사나 학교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이 기본 A4 용지인 AA 에다가 해봤습니다. 발색에는 총 26가지 색상을 사용했어요. 사실 너무 많아도 보기 힘드실 것 같아서 처음에는 진짜 유명한 잉크만 10개 이하로 좀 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막상 시작해보니까 블루블랙 스펙트럼이 너무 넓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비슷한 느낌이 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같은 색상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문서 보존용 잉크 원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만년필 쓰기에는 관리가 좀 어려운 부분도 있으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제외했습니다. 이 잉크 이름 쓴 거는 1호 투시 엠립을 써가지고 좀 잉크가 두껍게 발려있는 경향이 있고요. 그래서 실제 만년필의 경우에는 좀 더 옅은 색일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블루블랙 잉크 찾으실 때 가장 많이 언급되는 브랜드가 사실 파카, 파이로트, 오로라, 플래티넘 이 정도인 것 같은데요. 우선 파카 퀸크 블루블랙인데요. 제가 블루블랙 잉크 중에 제일 많이 써본 게 이 파카 잉크인데 색깔이 약간 흐리거든요. 그래서 사실 파카는 색상도 좋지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만년필 잉크 흐름 안 좋을 때 약간 일종의 치료제처럼 쓰거든요. 잉크 흐름에 대해서 좀 얘기해보자면요. 잉크가 콸콸 부드럽게 나올 때 잉크 흐름이 좋다라고 표현하는데요. 근데 그렇다고 잉크 흐름이 좋은 게 무조건 좋은 거냐? 그렇진 않아요. 펜의 상태에 따라서 잉크가 너무 많이 나와서 획이 두꺼워지거나 너무 미끄럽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흐름 좋지 않은 잉크, 흐름이 좀 빡빡한 잉크 찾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펠리칸이나 라미 2000 같은 유럽 펜 쓰고 있는 분들은 펜이 좀 두꺼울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박한 잉크를 좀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센츄리나 세일러, 파이로트처럼 일본 펜 쓰시는 분들은 획이 너무 얇아가지고 오히려 펜이 안 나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흐름이 좋은 잉크로 바꿔주시면 훨씬 부드럽게 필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잉크 고르실 때 이 색상도 중요하지만 내 만년필 상태에 따라서 잉크 흐름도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고요. 파카로 글씨를 쓰면 약간 이런 느낌. 카쿠노 F로 작성했습니다. 그냥 단정한 느낌이죠.
그 다음에 또 많이 쓰시는 게 파이로트 블루블랙인데요. 이건 약간 군청색? 블루블랙 중에서도 쨍한 블루 쪽에 좀 가까운 편이에요. 저는 군청 느낌 블루블랙은 좀 안 좋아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색상은 아닌데 제 생각엔 모든 블루블랙 잉크를 통틀어서 이 파이로트 잉크가 가장 흐름이 좋은 잉크가 아닌가 싶어요. 파이로트 하면 이로시주쿠 월야랑 시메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본 잉크가 약간 묻혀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흐름 좋은 거 찾는 분들한테는 진짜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이로트 이로시주쿠 츠키요랑 신카인데요. 이 츠키요는 제가 분명히 블루블랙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 블루블랙 잉크들 사이에 있으니까 이 츠키요가 오히려 좀 청록색 느낌이 강하게 나네요. 아무래도 이로시주쿠들끼리 비교했을 때는 청록색 계열이 많아서 이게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았는데 이 블루블랙 계열로 오니까 확실히 청록색 계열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블루블랙에 대해서 발색을 다 마치고 이름 가리고 뭐가 제일 블루블랙 다운 것 같냐 라고 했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신카이가 가장 블루블랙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신카이는 그렇게 어둡지 않으면서도 딱 약간 신사다운 블루블랙이 좀 잘 느껴지는 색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은 오로라 블루블랙인데요. 이건 좀 검푸르다고 할까요? 블루블랙 중에서도 꽤 진하고 어두운 편이에요. 오로라라는 브랜드 하면 사실 검정색 잉크 중에서도 진짜 검정색 잉크로 유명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블루블랙도 아주 진한 잉크 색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플래티넘 블루블랙도 팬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파이로트 블루블랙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좀 군청색 느낌도 나면서 약간 보라색, 청보라색 느낌이에요. 파이로트 블루블랙이랑 비교하면 조금 더 연한 느낌이에요. 이 인기 있는 5가지 색상을 글씨 쓴 거를 좀 보여드리면 플래티넘 블루블랙이랑 파이로트 블루블랙은 확실히 좀 군청색처럼 약간 쨍한 기운이 있고요. 그리고 파카 킹크 블루블랙은 조금 그래도 차분한 느낌이죠. 그리고 이렇게 발색에서 가장 진했던 오로라 블랙. 생각보다는 엄청 어두운 완전 검정같이 보이지는 않고요. 확실히 그래도 블루블랙, 어두운 블루블랙. 그리고 이로시주쿠 신카이, 여기 있는 발색이랑 비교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씩 이제 소개시켜드리면 라미 블루블랙은 좀 차분하고 단정한 느낌이에요. 흐린 잉크 찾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고요. 라미 2000 같은 펜 흐름 엄청 좋은 펜들 있잖아요. 그런 게 좋긴 한데 어쩔 때는 너무 두껍게 나와가지고 필기하기 좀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좀 흐름 박한 잉크를 써주면 조금 펜 흐름을 잡아줄 수 있어요. 그런 용도로 라미 블루블랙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립다 잉크들도 있는데요. 이것도 좀 흐린 편인데 그립다 도로시는 청회색이죠. 청회색인데 약간 보라색도 조금 있어요. 그리고 그립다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 요거는 라미 블루블랙이랑 비슷한데 약간 더 얘가 그립다가 약간 더 밝은 느낌이에요. 그립다도 흐름은 좀 박한 편이에요.
그리고 그라폰 미드나잇 블루인데요. 이렇게 글씨 쓴 부분 보시면 약간 흐린데 색감은 라미보다는 좀 더 어두운 편이고요. 요거는 이제 블루 블랙인데 블랙이 좀 더 강조된 느낌이고, 이 그라폰의 장점? 굉장히 멋있게 생겼다는 거. 이 단점이 이게 75mm여서 한번 구매하시면은 엄청나게 쓰셔야 된다는 거. 필기량이 많으신 분들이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래에 보면 몽블랑의 미드나잇 블루가 있는데요. 요거 이제 이름이 똑같은데 보면 굉장히 다르죠. 그라폰은 그래도 좀 푸른 느낌? 몽블랑은 좀 더 어두운데 여기 뭉친 데를 보면 저 멀리에 약간 초록 느낌이 있거든요. 아무튼 두 잉크 다 약간 흐름은 박한 편이에요. 다음은 세일러 블루블랙, 펠리칸 에델슈타인 탄자나이트, 세일러 시모요까지 검푸른 느낌이죠. 그리고 또 검푸른 느낌인 게 펠리칸 4001 블루블랙. 사실은 문서 보존용 잉크라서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또 너무 대중적인 잉크라서 색깔 한번 보시라고 추가해봤어요. 문서 보존용 잉크는 사실 좀 만년필에 넣기에는 조심스러워서 저는 펠리칸 블루블랙은 써본 적이 없는데 색감 자체는 굉장히 단정하고 고급스럽네요. 좀 많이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만년필을 사용하실 때는 특히 steel nib 쓰시면은 부식을 일으킨다고 하니까 사용할 때 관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모나미에서 나온 달빛 머금은 강가인데요. 이름이 멋있죠? 이것도 진하긴 한데 이것도 잘 보면 군청 느낌이 있어요. 엄청 진하게 발색돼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잘 보면 약간 보라색도 들어간 느낌이에요. 디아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블루블랙만 대표로 하려고 했는데 디아민 잉크가 많다 보니까 블루블랙 계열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뭔 차이가 있길래 이런 온갖 잉크를 각자 다 유지하고 있을까 궁금해가지고 몇 가지만 좀 가져와 봤어요. 일단 먼저 디아민 블루블랙인데요. 이제 이름처럼 디아민 중에 가장 정석적인 블루블랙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 굉장히 진한 편인데 블루랑 블랙 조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프러시안 블루, 블랙이라고 써있네요. Prussian blue인데 요거는 약간 블루 그레이, 청회색 느낌이에요. 약간 라미 블루 블랙이랑 그라폰 요거의 중간 정도? 그리고 옥스퍼드 블루 같은 경우에는 요것과 요 모나미 잉크랑도 약간 비슷한 결인 것 같아요. 그리고 페렌 블루 밸런스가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디아민 블루 블랙보다는 좀 더 파랗고 밝은 느낌이에요. 페렌 블루가 디아민 하면 이제 마제스틱 블루 이런 거 엄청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만큼 유명한 색상은 아닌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파카 블루 블랙 진한 버전 느낌? 파카랑 비슷한 색상 찾으시는 분들은 디아민 페렌 블루 한번 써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제 디아민 150주년 블루블랙 잉크도 있는데요. 이건 거의 검정색 아닌가요? 주변에 옅은 부분을 여기 이쪽 부분을 보면 약간 보라색 기운이 있긴 있어요.
이거는 뭐 이 글씨 쓴 부분 봐도 검정 대용으로 거의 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은 블레데 프로퐁데르입니다. 요 잉크 재밌는 점은 요거 있잖아요. 물고기 심해어인지 뭔지가 그려져 있어가지고 아구찜 잉크라는 애칭이 있는데요. 잉크를 엄청나게 발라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엄청 진해졌는데 제이어빈 잉크표에 따르면 진하고 밝은 군청색이고요. 근데 다른 분들 발색한 거 보면 이렇게 어두운 게 맞는 것 같아요. 제이어빈 잉크표가 좀 더 밝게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그리고 세일러 마뇨, 키쿄, 세일러 마뇨 시리즈도 참 인기가 많은데 디아민 블루블랙보다 키쿄가 약간 더 초록이 들어간 느낌? 아, 그리고 세일러 잉크의 경우에 특유의 약간 소독약 냄새가 있단 말이죠. 이것 때문에 세일러 잉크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오히려 이 냄새 때문에 세일러 잉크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저한테 향기로운 냄새라는 건 아닌데요. 특정 잉크 썼을 때 잉크 발색을 기억하는 것처럼 잉크 향도 기억하는 거라서 약간 세일러 쓰는 기분이 딱 나가지고 기분 좋던데요, 전. 그리고 세일러 자자도 약간 청록색 느낌이 있어요. 이것도 세일러답게 역시 흐름 좋고 아까 청록색이라고 얘기했던 츠키오랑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죠. 이렇게 26종의 잉크 발색을 좀 살펴봤는데요. 이제 설명드릴 때는 이 잉크랑 저 잉크랑 비슷한 느낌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지만 그냥 잘 보면 정말 다 다른 잉크란 말이죠. 이번에는 면봉으로 발색 보여드리고 딥펜으로 글씨 간단하게 써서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필기용은 만년필로 좀 한 바닥은 써봐야 어느 정도 감이 좀 오잖아요. 대략적으로 괜찮은 잉크 후보군 한번 추려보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잉크 이렇게 소분해서도 팔거든요. 한 3mm나 5mm짜리 소분 몇 개 구매하셔서 테스트 해보시고 그중에 괜찮은 것들을 본병으로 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소분이 좋은 게 제가 영상에서 어떤 잉크는 좀 흐름이 좋은 편이다, 또 어떤 잉크는 흐름이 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일반적인 걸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이게 내 만년필 상태에 따라서, 내 닙 상태에 따라서, 내 습관에 따라서 엄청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직접 써보고 판단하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소분 잉크를 좀 더 추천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소분 잉크가 본병보다는 확실히 비싸긴 한데 한번 써놓고 안 쓰면 그게 더 낭비잖아요. 특히 이런 거대 75mm 잉크 같은 거는 <laughs> 마음에 안 들면 좀 골치니까 이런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에게 잘 맞는 잉크 찾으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